그리고 절대, 절대 다시는 그런 생각조차 하지 마. 나도 널 용서할 수 없어. 하지만 내 형수를 위해서, 그 아이를 위해서라도 넌 죽을 때까지 진실을 감추고 살아야 해.
어머니의 말에 지누는 무릎을 꿇고 흐느꼈다. 어머니는 등을 돌리고 조용히 방을 나가며 중얼거렸다.
그날 놀이공원에서 널 잃어버린 게 정말로 내 잘못이었나 보다.
지누는 고개를 떨구고 형의 일기장과 병원 기록을 건넸다. 어머니는 손을 떨며 그것들을 읽었다. 시간이 흐르고 문득 어머니는 깊은 숨을 내쉬며 고개를 돌렸다.
형이 알고 있었구나. 그래도 끝까지 형수한테 말 안 했네. 그 아이를 지키고 싶었던 거야.
지누는 눈물을 머금고 말했다.
엄마, 나 어떻게 해야 해요? 이 사실을 말해야 하지 않겠어요? 형수는 알아야 할 권리가 있어요. 그리고 아이도.
어머니는 단호하게 고개를 저었다.
아니야, 절대 안 돼. 그 애는 이 사실을 알면 무너질 거야. 네 형은 끝까지 감췄어. 그게 진호가 택한 길이야. 넌 그걸 따라야 해.
지누는 벽을 바라보며 속으로 삼켰다. 그날 밤 형의 방에 혼자 남아 한참을 앉아 있었다. 문득 어머니가 다가와 그 옆에 앉았다.
진우야, 내가 어떤 짓을 했는지는 내가 다 알지. 하지만 지금 너도 상처받은 아이야. 그렇게 살게 된 건 너 잘못만은 아니야. 다만 그 죗값은 평생 안고 살아야 해.
그 말에 지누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. 어머니는 그의 손을 꼭 잡고 속삭였다.
내가 이 집에 돌아온 건 어쩌면 내 삶을 다시 쓰라는 하늘의 기회일지도 몰라. 그 아이와 은희를 위해 너는 이제부터라도 제대로 살아야 해. 절대로 다시는 잘못된 길로 빠지면 안 된다.
그날 밤 이후 두 사람은 이 이야기를 더 꺼내지 않았다.